안녕하세요. 지블리안 지블리안의 김지현입니다. 건축물의 노화 과정을 이야기하다 보면 화학반응식이 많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때 사용되는 화학반응식은 관련된 내용을 보다 잘 이해하고 그에 따라 유지관리 방향을 모색하는데 유용한 툴로 사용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러한 화학반응식의 이해를 돕고 그에 대한 거부감을 최소한으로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앞으로 시설물 유지관리와 관련된 화학반응식이 등장할 때마다 유용한 배경 지식으로 활용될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화학반응식을 이야기하기 전에 화학이란 과연 어떻게 유래가 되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현실 세계에는 다양한 구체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는 물체가 존재하고요. 이러한 물체들은 고체, 액체, 기체 등의 상태로 존재하며 저마다 특성을 갖고 있는 각 재료인 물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책상이 있습니다. 물체는 책상에 해당되고요. 책상은 나무, 금속이란 물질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죠. 그럼 과연 물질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 이런 의문에서부터 화학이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구성 성분을 연구하고 그 발견된 구성 성분으로 새로운 물질을 발견하며 각 물질들의 특성을 알아내어 여러 가지 분야에 이용될 수 있는 기본 토대를 만드는 학문이 바로 화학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성분을 이야기할 때 가장 일반적으로 시작되는 개념이 원자, 이온, 원소, 분자 등입니다. 이런 것들이 물질을 이루고 있는 구성 요소가 됩니다. 그럼 기본적인 성분을 이야기하기 전에 물질은 어떻게 분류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정리해 봤습니다. 물질은 순물질하고 혼합물질로 나눌 수 있고요. 순물질이 물리적으로 섞여 있는 것을 혼합물이라고 합니다. 다시 순물질은 홑원소와 화합물로 나눌 수가 있고요. 홑원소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물체를 구성하고 있던 원소들 하나하나 개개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런 홑원소들이 화학적으로 결합하여 있는 부분을 화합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소들은 크게 나누어 보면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가 있고요. 이런 화합물은 주로 홑원소들이 이온 결합이나 공결합, 금속 결합 등 여러가지 화학적인 결합을 통해서 결합하고 있는 상태의 물질인 것입니다. 그리고 혼합물에 대해서는 균일한 혼합물이 있고요. 불균일한 혼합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분리하고 분해라는 개념인데요.
예를 들어 분리라고 하면 수물질이 물리적으로 섞여 있는 그런 혼합물을 나누는 것을 분리라고 하고요. 화학적으로 결합해 있던 화합물을 개개별 혼원소로 화학적으로 분리하는 것을 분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질을 이렇게 분류하고 또 이런 물질을 이루고 있는 구성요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물질의 기본 단위라고 하면 원자를 이야기할 수 있죠. 원자는 나눌 수 없는 이란 뜻의 그리스어에서 유래가 되었고 화학적인 방법으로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를 말합니다. 이는 물체를 이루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가 됩니다. 그리고 원자의 가장 기본적인 특성은 전기적으로 중성이라는 점인데, 즉 다시 말하면 양성자수만큼 전자가 있다는 의미고, 원자가 전자를 잃거나 얻게 되면 전기적인 성질을 띠게 되는데 이것을 이온이라고 합니다. 반면 원소는 더 이상 분해할 수 없는 물질로 원자의 종류이며 자연계의 특정 물질을 지칭을 합니다. 앞으로 다룰 원소 주기율표의 각 원소들을 이야기하고요. 원자와 원소의 개념이 혼동이 오는 경우가 많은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원자는 구성재료의 개수를 의미하고요. 원소는 원자의 종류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 물의 경우 원자의 개수와 원소의 개수는 어떻게 될까요? 물의 경우에는 원자의 개수는 세 개입니다. 원자라고 하면 구성 재료의 개수를 의미한다고 했죠. 수소 두 개, 산소 한 개, 총 세 개의 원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물 분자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원소라고 하면 원자의 종류를 의미한다고 했으니 수소 원자 한 개와 산소 원자 한 개, 두 가지 종류로 이루어져 있죠. 따라서 물의 원소의 개수는 두 가지입니다. 한편 분자라고 하면 원자 다음으로 작은 물체를 구성하는 입자로 물질의 성질을 지닌 기본 단위입니다. 즉 물은 에이치 투 오로 물의 특성을 지니고 있지만 이를 분해하면 수소와 산소로 분리가 되고요. 물이 성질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분자는 어떤 물질의 성질을 지닌 기본 단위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에서 본 것처럼 자연계에서 특정 물질을 이루고 있는 기본적인 재료들을 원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원소들은 과거 과학자들에 의해 발견되고 정리되어 왔습니다. 그 결과물이 바로 원소 주기율표라고 할 수 있죠. 이런 노력 덕분에 우리는 원소에 대한 이해가 생기고 이를 실생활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더 이상 분해할 수 없는 원자의 종류인 원소를 표기할 때 오래전부터 우리는 다음과 같이 약속을 했습니다. 그럼 원소를 우리가 어떻게 표기하기로 약속을 했는지 그 표기 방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X에 해당되는 것은 원소 주기율표에 기재된 원소명인데요. 이는 전 세계적으로 통일되어 있고 원소명은 알파벳으로 기록하게끔 약속을 했고요. 첫 문자는 대문자로, 두 번째 문자는 소문자로 두 자가 넘지 않게끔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왼쪽 하단에 위치한 부위는 원자 번호를 기입하며 이는 양성자수를 의미를 합니다. 왼쪽 상단에는 질량수를 기입하게끔 되어 있는데요. 이는 원자의 경우 동위원소라고 해서 같은 원자 번호를 갖고 있는 원소라고 하더라도 질량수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표현해주기 위해 질량수를 왼쪽 상단에 양성자수와 중성자수를 더한 값을 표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는 원소가 이온이 되었을 때 그 원자가를 표현하는 위치고요. 오른쪽 하단에는 원소들이 화학적인 결합을 통해 분자를 이룰 때 그 원자의 개수를 기입하게 됩니다. 이제 원자의 종류를 나타내고 있는 원소들, 즉 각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재료들이 정리되어 있는 원소 주기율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소 주기율표를 살펴보시면 가로줄에 족이 나와 있고 세로줄이 주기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족이라고 하면 그 원자들이 가지고 있는 최외각 전자수를 표현해주고 있고요. 주기라고 하면 전자껍질의 개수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동일 주기에 배치된 원소들은 각 주기 전자껍질을 가지고 동일 주기에 있는 원소들은 최외각 전자수가 같기 때문에 비슷한 물리적, 화학적 성질을 나타냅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는 부분이 원소의 장주기율표고요. 통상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암기했었던 주기율표는 원자번호 이십 번까지 있던 단주기율표였습니다. 지금 장주기율표에서 적색 부분을 뺀 나머지 부분입니다. 다들 어떤 식으로든 원자번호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외웠던 경험이 있을 건데요. 저는 앞글자만 따서 수엘립의 붕탄질, 산폴레나마 알규, 인항연마 칼칼 이렇게 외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장주기율표에서 삼 족에서 십이 족이 비어있는 게 원소 단주기율표인데요. 그 이유를 알려고 하면 오비탈에 대한 개념이 필요합니다. 이런 오비탈의 개념은 원자 모형의 발전 과정을 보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비탈의 개념을 알기 위해 원자 모형의 변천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라부아지에의 질량 보존의 법칙, 프로스트의 일정 성분비의 법칙이라고 있는데요. 이 법칙이 발견된 이후 원자 구조는 본격적으로 돌튼, 톰슨, 러더퍼드, 보어, 현대 원자 모형까지 발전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돌턴에서 톰슨으로 넘어갈 때 가장 핵심은 톰슨이란 분이 전자라는 것을 발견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고 그 이후 러더포드라는 분이 원자 핵을 발견했죠.
다음 보어라는 분이 양자화를 통해서 전자가 일정 부분의 궤도를 가지고 원자핵 주변을 돌고 있다는 그런 전자 모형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현대에 와서는 전자는 그 순간 측정할 때마다 매번 그 위치가 달라질 수 있다는 불확정성 원리 때문에 전자가 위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공간들, 즉 오비탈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단순한 궤도 운동으로 설명했었던 전자의 배치가 확률분포로 위치해 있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전자는 전자 구름 형태로 존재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 원리에 의해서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파악할 수 없기 때문에 전자의 위치가 어딘지 정확하게 규정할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자는 구름 형태로 존재한다는 것이 현재 학설이죠. 이러한 원자 모형에 따라 오비탈의 개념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럼 오비탈이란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표현해 원자핵 주변에 전자가 있을 가능성이 있는 공간을 오비탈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비탈은 모양에 따라서 에스, 피, 디, 에프 등의 오비탈이 존재하고요. 그 모양이 제각각 다릅니다. 원자가 핵이 있고요. 그 다음 앞으로 나아갈수록 원자 궤도가 이렇게 있죠. 이것은 원자 구름 모양이 아니고요. 기존 보어의 원자 모형입니다. 기존 보어의 원자 모형은 비록 틀렸지만 원자 모형에 대한 개념을 설명하기가 용이하기 때문에 아직도 자주 쓰이고 있습니다. 기존 보어의 원자 모형에 따르면 전자 껍질은 K, L, M, N 이렇게 존재하는데요. 오비탈의 모형에 따르면 K 껍질은 S 오비탈이 있고요. L 껍질에는 S 오비탈과 P 오비탈, N 껍질에는 S P D 오비탈이 존재하고요. N 껍질에는 S P D F 오비탈이 존재합니다. 오비탈은 그 하위 전자 껍질을 누적 포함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실제 오비탈의 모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S 오비탈이라고 하면 구형입니다. 구형이기 때문에 방향에 따른 존재 확률의 변화는 없고요. 거리에 따라 그 존재 확률이 달라질 뿐입니다. 일 에스 오비탈의 모형은 작은 점, 구로 되어 있는 작은 점이고요. 이 에스 오비탈은 그 안에 구를 포함하고 있는 또 다른 구의 형태, 삼 에스 오비탈은 또 구를 포함하고 있는 또 다른 구의 형태로 존재하게 됩니다. 전부 다 구 모양으로 존재합니다. 이것을 전체적인 단면도로 보게 되면요, 이런 형태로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죠. 한편 P 오비탈은 아령처럼 생긴 오비탈로서 방향성이 존재합니다. 피엑스 오비탈, 피와이 오비탈, 피제트 오비탈 이런 식의 방향성이 존재하죠. 이 세 가지 종류의 오비탈을 합치게 되면 모양은 이렇게 됩니다.
그럼 d 오비탈, f 오비탈 모형은 참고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 오비탈이라고 하면 다섯 가지 형태의 오비탈이 존재합니다. 이렇게요. 각각의 오비탈을 합쳐놓은 d 오비탈의 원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f 오비탈의 모형을 간단하게 보면 이렇습니다. 일곱 가지 형태의 오비탈이 존재하고요. 이것의 원형은 일곱 가지 형태의 오비탈을 다 합쳐놓은 모양이 될 텐데 그냥 보기만 해도 매우 복잡할 것처럼 보이죠. 일반적으로 S 오비탈, P 오비탈 형태만 기억하시면 충분할 것 같고요. D하고 F 오비탈은 참고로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비탈의 종류 수는 S 오비탈에 한 개, P 오비탈에 세 개, D 오비탈 다섯 개, F 오비탈 일곱 개 이런 식으로 두 가지씩 계속 추가되는 형태입니다. 그 정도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원소 주기율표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주기율표상 원소들은 크게 전형 원소나 전이 원소로 분류하거나 또는 금속 원소나 비금속 원소로 분류됩니다. 주기율표상 일, 이족 그리고 십삼 족에서 십팔 족 원소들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원소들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구간으로 전형 원소라고 하고 주기율표상 아래 부분의 주황색 부분입니다. 한편 삼 족부터 십일 족까지의 원소를 전이 원소라고 하고 아래 파란색 부분을 얘기합니다. 특히 전이원소는 모두 금속이어서 전이금속이라고도 합니다. 전형원소와 전이원소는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전형원소는 S 오비탈 또는 P 오비탈에 최외각 전자가 채워지는 반면 전이원소는 D 또는 F 오비탈에 최외각 전자가 채워지는 원소들입니다. 또한 전형원소는 대부분 한 종류의 안정된 원자가를 가지지만 전이원소는 일반적으로 몇 종류의 안정된 원자가를 갖게 됩니다. 즉 이온 상태에서 갖는 원자가가 대부분 전형원소는 한 가지지만 전이원소는 여러 가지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앞으로 철의 부식을 다룰 때 산화철의 종류가 달라지게 되는데 이는 철이 전이금속으로 여러 가지 전자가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금속은 옥텟 규칙에 의해서 최외각 전자가 여덟 개일 때 안정하다 합니다. 따라서 금속 원소는 한 개 내지 세 개의 최외각 전자를 가지고 있어 안정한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전자를 버리고 양이온이 되기 쉬운 원소고요. 반면 비금속 원소는 네 개 이상의 최외각 전자를 가지고 있어 여덟 개로 안정하기 위해서는 전자를 얻어 음이온이 되기 쉬운 원소를 말합니다. 아래 주황색이 비금속 원소를 나타내며 초록색이 금속 원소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원소들을 재료로 어떻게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지 이제부터 화학 반응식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